곱창하고 새우요. 맞죠?
진짜요? 새우도 있어요?
어,
네.
낙지, 곱창, 새우.
맛있겠구만.
네.
야, 그래요?
다음에 먹는 걸로.
네.
네.
오늘 또 사람이 되게 많아서 되게 이쁘다.
보여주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왜, 왜? 왜 어차피 받을 건데 다.
아,
아, 오늘은 좀 투명이네요.
아, 굉장히 멋있는데요? 예.
괜찮죠?
이거를 뭐 이렇게 바다에다 비춰 찍어도 바다도 잘 많이 보일 것 같고 아주 네, 하늘에 찍어도 보일 것 같고 아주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어떠시죠?
아, 오늘 포즈가 쌍하트네요.
예.
너도 쌍하트예요?
저는 저는 호, 혼자 하트, 하나 하트.
아, 일 하트.
이거 예, 일 하트. 예.
아, 더블 하트 아니시군요.
네, 네, 저는 일 하트로 했습니다. 예.
어, 굉장히 이거 멋지네요.
네. 네.
투명. 투명이라서 셀카 찍을 때 이렇게 같이 찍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 좋죠?
네.
예.
예, 지금 당찬 발걸음은 누군가 오고 있습니다. 누굴까요?
네, 민우가 왔네요.
민우예요.
네.
안녕, 민우.
다음은 누구인가요?
네, 다음에 또 누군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아니군요.
네. 어, 민우 이쪽, 이쪽으로 가운데.
어, 민우 이쪽으로.
민우는 특별석 가운데로 모실게요.
예.
예.
민우는 키가 작기 때문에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민우 인사 한번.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 민우입니다.
민우야!
네.
너무 힘이 없이 인사했어.
자, 부산에 관련된 노래 하나 해주세요.
야야야야 바다로 아닌가요?
돌아와요. 예,
어, 다들 오래 기다렸죠? 미안해요. 우리가 생각보다 조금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예.
예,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니까 민우는
슈퍼스타.
응.
더 어, 정성을 다해서 사인을 해주세요.
예.
아, 그럼요.
알겠습니까?
아, 예.
당연하죠.
예, 그렇죠.
예, 그렇다고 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예.
어, 아직 한 분이 안 오셨는데, 예.
예, 예, 예. 예, 맞아요. 예.
예, 아, 혹시 전날에 부산 오신 사람 있어요?
예. 예.
아, 와서 뭐 했어요? 네.
아니,
앞에 바다도 있고 얼마나 좋아.
<laughs> 그래요, 예.
바다에서
수영했어요? 근데 수영하기는 좀 춥죠, 지금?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빠져볼까요?
아주 좋아요.
미안해요. 제가 물 공포증이 있어갖고, 제가.
아니 근데 바다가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러게요, 예.
저기 달이랑 해가지고.
예. 이 바다하고 그, 저는 바다를 볼 때 제일 좋은 게, 그 바다와 그 이제,
아, 아.
아, 지금 슈퍼스타 순으로 등장하고 있죠.
예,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말씀드린 순간.
최고의 슈퍼스타는